대한민국 대표 축제인 문경 전통찻사발 축제가 이십구일 문경시 문경새재 야외공연장에서 개막했습니다. 문경새재 오픈세트장과 그 일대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문경 찻사발의 꿈, 세계를 담다란 주제로 펼쳐집니다.
어, 이번 어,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는 어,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등극한 이래 어, 전통 찻사발의 어, 진수와 그리고 어, 차를 마시는 어, 체험의 어, 두 가지를 함께 살려서 준비했습니다.
십구 회째를 맞는 이번 축제는 기획전시, 특별행사, 체험행사 등 알찬 행사들로 꾸며졌습니다. 기획전시로는 문경시 자매도시인 중국 장쑤성의 이싱시 도예작가 사 인 특별초대전, 오만 원 내외 작품을 구매할 수 있는 문경 도자기 기획전, 대한민국 도예명장 작품을 볼 수 있는 명장전 등이 열립니다. 특별행사는 원로 도예가 찻사발 이야기, 발물레 경진대회, 한중일 다례시연, 찻사발 깜짝 경매 등을 선보입니다. 체험행사는 물레 찻사발 빚기, 찻사발 그림 그리기, 사기장 하루 체험, 망댕이 가마 불지피기 등이 펼쳐집니다. 옛 도공들의 삶을 직접 체험하며 즐길 수 있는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는 다음 달 칠 일까지 이어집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